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수채화로 양귀비꽃을 그려볼 거예요. 차분한 색감으로 빈티지스러운 느낌을 연출해봤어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늘 사용할 종이는 캔손 몽발 수채패드예요. 적당한 두께와 사이즈로 수채화 입문 초보자분들께 추천드려요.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 미리 잘라둔 종이로 사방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스케치를 먼저 진행할 건데요. 2B 연필을 준비했어요. 전체적으로 꽃이 들어갈 위치를 먼저 연하게 잡아줄게요. 구도가 잡혔으면 줄기도 그려주세요. 이제 수술부터 꽃잎까지 상세히 그려볼게요. 줄기를 그릴 땐 겹치기도 하고 비껴 나가기도 하면서 다양한 각도로 그려주셔야 해요. 굵기도 일정하게요.
스케치를 다 그렸으면 선을 살짝 날릴게요. 지우지 않으면 흑연가루가 묻어나서 색이 번지기도 하고 연필선이 너무 도드라져 보여요. 육안으로 확인될 정도로만 연하게 남겨놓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칠을 들어가 볼게요. 배경색을 연하게 깔아줄 건데요. 흰 배경이 좋다면 이 과정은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반다이크 브라운, 울트라마린 딥, 옐로우 오커를 섞는데 물을 많이 타서 아주 연한 베이지색을 만들어줄 거예요. 큰 납작붓으로 배경을 가로로 한번 쓸어줄게요. 최대한 붓자국이 남지 않게 깔끔하게 칠해주세요. 바짝 말릴 때까지 기다린 후 다 말랐다면 이제 꽃을 칠할 거예요. 8호 정도 중간 크기 붓을 꺼내주시고 옐로우 색상과 옐로우 오렌지를 섞어주세요. 개나리빛 정도의 색으로 꽃을 칠해줄게요. 옐로우 오렌지와 버밀리온 hue를 섞어 주황빛으로 다른 꽃도 이어서 칠해줄게요. 다음 레드 색상과 burnt sienna를 섞은 진한 붉은 빛으로 나머지 꽃들도 칠해줄게요. 이제 줄기를 칠할 건데요. 4호 정도 얇은 붓을 꺼내어 옐로우와 sap green을 섞어줄게요. 줄기들을 균일하게 전체적으로 칠해주세요.
다음 sap green에 Van Dyke Brown과 Ultramarine Deep을 섞어 진한 녹색으로 줄기 끝 동그란 부분에 칠을 해줄 건데요. 물감을 묻히고 붓으로 살살 풀어 줄기와 자연스레 연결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 줄기에도 색을 더 입혀줄게요. 이제 다시 꽃으로 돌아올 건데요. 6호 정도 붓을 꺼내어 yellow와 yellow orange, yellow ochre 색상을 섞어 처음 밑색보다 살짝 진한 노란색으로 꽃을 부분적으로 칠해줄 거예요. 천으로 꽃잎의 결을 살리면서 칠해주었어요. Yellow ochre에 Van Dyke Brown을 살짝 섞어 진한 색으로 오른쪽에 명암을 잡아줄게요. 아까보다 훨씬 입체감이 느껴지죠? 이제 이 과정을 반복해 줄 건데요. 다음으로 yellow orange와 vermilion hue, Van Dyke Brown을 섞은 진한 주황빛을 만들어줄게요. 이어서 중앙꽃에 부분적으로 칠해주세요. 처음 밑색과 너무 차이나지 않게 중간색으로 자연스레 연결시켜 주었어요.
오른쪽 꽃은 왼쪽보단 덜 진하게 색감을 얹어줄게요. 다음 red 색상에 Crimson Lake, Vermilion hue를 섞어 진한 붉은 빛으로 빨간 꽃에도 얹어줄게요. Sap green에 yellow와 Van Dyke brown을 섞어 녹색빛으로 아래쪽에 이파리들도 그려주었어요. 다음 세필붓을 꺼내어 sap green에 Van Dyke brown을 섞은 진한 녹색으로 줄기 부분에 털을 그려줄 건데요. 동그란 부분 위주로 털을 둘러주세요. 너무 튀지 않게 연하게 살살 그려주셔야 해요.
수술 부분에도 연두빛을 살짝 찍어주세요. 아까 만든 이파리에도 색을 얹어주었어요. 다음 이제 마무리 과정이에요. 화이트 포스터 칼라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화이트에 옐로우 색상을 살짝 탄 연노란 빛으로 수술을 만들어줄 거예요. 톡톡 작은 점을 찍어가며 그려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반다이크 브라운을 연하게 타서 수술 사이사이 음영을 넣어줄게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완성이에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내 볼게요. 빈티지풍의 양귀비꽃이 완성되었어요. 차분한 색감들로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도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